패드 자체가 엄청 부드러워서 이렇게 좀 힘을 주면서 피부결을 닦아내도 피부에 뭐 자극이 간다거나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제가 요즘에 또 빠져있는 에센스가 있어요. 저는 이거 피부결 좋아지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볼 쪽에 점이랑 사마귀를 좀 많이 제거해가지고 붉은기 있는 곳을 진정시켜주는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날씨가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햇빛도 너무 따갑다 보니까 피부에 좀 자극을 많이 줘서 붉은기도 좀 많아지고, 그리고 저는 피부 열이 떨어지지가 않아서 좀 요즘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제가 요즘에 피부 진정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광고 없는 내돈내산 꿀템들을 발견해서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저는 피부 관리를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클렌징이에요. 일단 일 차 클렌징은 제가 몇 년째 계속 사용하고 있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로 해줄게요. 각자 피부 타입에 좀 맞는 그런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제 피부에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가 제일 잘 맞아서 이걸로 제일 먼저 클렌징을 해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좀 하루 종일 땀도 많이 흘리고 그리고 햇빛의 자극을 많이 받다 보니까 모공에 좀 노폐물이 많이 껴있어서 깨끗하게 클렌징 워터로 일 차 세안을 해줄게요. 이거는 예민한 피부에도 전혀 자극이 없고 선크림이며 메이크업도 깔끔하게 잘 지워져서 제가 계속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화장솜에 클렌징 워터를 듬뿍 좀 적셔서 부드럽게 닦아내준 뒤에 이 차 세안은 클렌징 폼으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저는 건성 피부라 좀 여름에도 약산성 폼을 많이 써주려고 해요. 이 MEDIHEAL 거는 티트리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처럼 좀 피부에 자극이 많은 계절에 사용해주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만 사용하지 않고 제 피부에 잘 맞는 제품을 한 서너 개 정도 두고 그날그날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약산성 폼이지만 많이 미끌거리지 않으면서 유분은 잘 제거해주면서 또 수분은 잘 남겨주는 제품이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되게 순하고 그리고 자극이 없는 제품이라 저녁뿐만 아니라 아침 세안제로도 너무 추천하는 그런 클렌징 폼이에요. 이렇게 클렌징을 깔끔하게 해줬으면 그 다음에는 제가 요즘에 너무 빠져있는 모델링 팩이 있어요. 바로 토리든 모델링 팩인데, 제가 원래 모델링 팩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하는 방법도 너무 귀찮고 그리고 물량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서 잘 안 했었는데, 이거는 제가 올리브영에서 그냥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 진짜 피부 진정하는데 저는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토리든 거 뭐 앰플이며 어, 콜라겐 크림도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이것도 제 피부에 너무 잘 맞아서 요즘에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해주려고 해요. 이거는 이렇게 한 번씩 사용할 수 있게 일회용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물 양도 잘 맞출 수 있게 이렇게 뚜껑에 선이 그어져 있어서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 되게 좋았던 게, 제가 그동안 가끔씩 쓰던 모델링 팩은 물을 부어서 섞을 때 이미 굳어가지고 얼굴에 좀 바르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이거는 섞을 때 가루가 충분히 다 녹을 때까지 굳지가 않고 그리고 얼굴에 바를 때도 빨리 굳지가 않아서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너무 좋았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피부과나 피부관리샵 가면 항상 마무리로 그 모델링 팩을 해주시잖아요. 근데 그때 다 받고 나오면 피부 진짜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확실히 모델링 팩이 피부결이나 좀 피부 진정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좀 붙이고 떼고 하는 게 조금 귀찮아서 저는 매일 사용하지는 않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날 잡고 홈케어 할 때 사용하면 다음날 화장 먹는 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모델링팩까지 하고 떼어낸 후에 저는 세안을 가볍게 해줬고 스킨케어 첫 번째 단계는 패드를 사용해줄 건데 이거는 믹순의 두유 패드예요. 요즘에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패드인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영양감이나 수분감이 좋아서 어떤 날에는 저는 이거로 팩토를 한 다음에 바로 수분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줘도 전혀 뭐 건조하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패드 자체가 엄청 부드러워서 이렇게 좀 힘을 주면서 피부결을 닦아내도 피부에 뭐 자극이 간다거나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개별 포장으로 나와 있어서 여행 가서도 사용하기에 좋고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믹순 거는 이번에 선물로 보내주셔서 한번 사용해보게 됐는데 제품들이 다 되게 순하고 자극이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피부가 좀 얇다거나 많이 민감하신 분들은 이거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마스크팩을 사용해줄 건데 저는 요즘에 특히 마스크팩을 진짜 많이 해주려고 해요. 요즘같이 좀 더운 계절에는 피부에 열이 많이 올라오는데 진짜 마스크팩만한 게 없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요즘에 잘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게 피부 민감할 때 쓰면 진짜 진정을 잘 해줘서 피부에 붉은기가 올라왔을 때 저는 자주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더 마음에 들었던 점이 막 엄청 보습을 해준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고 되게 순하게 수분을 많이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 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순하고 자극이 없고 그리고 되게 촉촉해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이라 피부 진정시켜줘야 할 때 이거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마스크팩까지 하면 하루 종일 좀 자극받았던 피부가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제는 피부에 좀 보습을 줘야 하는데 제가 요즘에 또 빠져있는 에센스가 있어요. 이거는 믹순의 콩 에센스인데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셔서 사용해보고 있는 제품인데 저는 이거 피부결 좋아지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쓰고 피부결이 좋아진 게 진짜 너무 신기해서 도대체 어떤 성분이 있나 궁금해서 한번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찾아보니까 이게 각질이나 피지를 순하게 녹여주는 발효콩의 천연 아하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결 케어해주는 그런 에센스로 나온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각질이나 좀 피지를 녹여주면서 또 피부 보습은 잘 채워주는 이런 에센스는 처음 사용해봤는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아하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좀 민감한 피부라 약간 걱정이 되기도 했는데 이거는 뭔가 좀 되게 신기했어요. 사용감도 진짜 편하고 그리고 자극적인 거 일도 없고 되게 순하게 각질 정리를 해주는 느낌이라 되게 좋더라고요. 평소에 좀 피부결 때문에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제 수분크림을 발라줄 건데 요즘에 진짜 날씨가 덥다 보니까 저는 건성 피부지만 수분크림은 좀 가벼운 제형으로 써주려고 해요. 이거는 제가 본품을 이미 다 쓰고 요즘에는 이렇게 샘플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지복합성용으로 나온 크림이에요. 저는 건성 피부지만 오히려 그 너무 꾸덕꾸덕한 크림보다는 이런 젤 타입이 제 피부에 더 잘 맞더라고요. 이거는 근데 젤 타입이지만 바르면 금방 날아가는 그런 가벼운 타입은 아니고 건성이 바르기에도 좋은 크림이에요. 제 피부에 진짜 잘 맞아서 이거는 저녁에 사용해도 좋고 그리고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사용해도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은 샘플을 쓰고 있지만 본품도 이미 구매해서 지금 오고 있는 중이고 저는 사계절 내내 잘 쓰지만 특히 여름에 더 잘 사용하고 있는 수분크림이에요. 여름에 보습은 좀 잘 채워주면서 가벼운 수분크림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면 이거 진짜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제 스킨케어 마무리로는 이거 한번 써볼 건데 저는 원래 수분크림에서 스킨케어를 끝내는데 제가 최근에 여기 볼 쪽에 점이랑 사마귀를 좀 많이 제거해가지고 흉터가 좀 남아있어서 재생크림으로 쓰려고 구매했던 제품이에요. 이거는 밤 타입인데 엄청 꾸덕꾸덕한 그런 밤 타입은 아니고 발림성이 굉장히 좋으면서 유분기가 살짝 있는 크림이에요. 제가 건성 피부임에도 지금 여름이라서 그런지 이게 조금 더 유분기가 많이 느껴져서 저는 얼굴 전체적으로는 안 쓰고 점이나 사마귀 뺀데 재생해야 할 부분만 부분적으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거 근데 되게 신기했던 게 유분기가 좀 느껴져서 어, 트러블이 생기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오히려 좀 붉은기 있는 곳을 진정시켜주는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저는 너무 많이 바르지는 않고 얇게 한 두 번 정도만 발라주면 재생도 좀 빨리 되는 느낌이고 그리고 피부 진정에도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서 이것도 너무 추천드려요. 이렇게 제가 요즘에 피부 진정하는데 어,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여름에 피부 관리 잘 못하면 모공도 더 넓어지고 그리고 피부가 진짜 폭삭 늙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피부 진정 케어하는 그런 좋은 방법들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